대구는 노후된 아파트와 주택이 많은 관계로 도시가 새롭게 탈바꿈하려고 하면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에 투자를 하려고 하면 여러 단계가 많이 있어서 많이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래도 사업시행 인가나 관리처분 인가가 났는 지역에 투자를 하게 된다면 조금 더 안전하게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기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다소 비용이 많이 들어갈 수 있지만 어느 정도 단계가 진행되었기 때문에 위험 요인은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은 대구 지역의 재개발, 재건축 지역 중에서 사업시행 인가와 관리처분 인가가 난 지역을 위주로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개발, 재건축 진행 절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정비기본계획 수립, 안전진단, 정비구역 지정. 물론 안전진단 검사는 올 유월부터는 사업시행 인가 이전에만 받으면 가능합니다. 조합설립추진위원회, 조합설립인가, 시공사 선정, 건축심의, 사업시행인가 이렇게 단계가 굉장히 많습니다. 감정평가, 조합원 분양, 관리처분 인가, 이주 및 철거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되는데, 오늘은 특별히 대구시에서 사업시행 인가와 관리처분 인가가 난 지역은 어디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구는 세 군데가 관리처분 인가와 사업시행 인가가 나 있습니다. 동인 삼가 관리처분, 대봉 일, 이 지구 관리처분, 서문지구는 지금 현재 사업시행 인가가 나 있습니다. 동구 살펴보겠습니다. 동구는 현재 네 군데가 사업시행 인가와 관리처분이 나 있습니다. 효목 일 동 칠 구역 사업시행 인가, 신암 십 촉진지구 사업시행 인가, 신암 일 촉진지구 관리처분 인가, 신암 구 촉진구역은 사업시행 인가 나 있습니다. 이번에는 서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구는 총 일곱 군데가 사업시행 인가와 관리처분 인가가 나 있습니다. 평리 이 촉진지구는 지금 현재 사업시행 인가가 나 있습니다. 평리동 광명아파트는 관리처분 인가, 내당 내서지구 관리처분 인가, 서대구지구 사업시행 인가, 중리지구 사업시행 인가, 평리 일 촉진지구 사업시행 인가, 내당동 사업시행 인가 나 있습니다. 남구도 살펴보겠습니다. 남구는 세 군데가 지금 현재 관리처분과 사업시행 인가가 나 있습니다. 서봉덕지구는 관리처분 인가, 봉덕 대덕지구 사업시행 인가, 앞산정보 사업시행 인가 나 있습니다.
대구 북구입니다. 북구는 네 군데가 사업시행 인가와 관리처분 인가가 나 있습니다. 노원 이동 관리처분 인가, 대연 이동 강변 관리처분 인가, 칠성 이십사 지구 사업시행 인가, 팔달동 관리처분 인가 나 있습니다. 대구 수성구입니다. 수성구도 네 군데가 지금 현재 사업시행 인가와 관리처분이 나 있습니다. 중동희망지구 사업시행 인가, 범어 목련아파트 사업시행 인가, 수성지구 이 차 우방타운 사업시행 인가, 만촌 삼 동은 관리처분 인가가 나 있습니다. 만촌 삼 동이 지금 현재 가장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달서구입니다. 달서구는 세 군데가 지금 현재 사업시행 인가와 관리처분 인가가 나와 있는데, 세 군데 중에 달자 이 지구, 그리고 나일락 아파트와 황실 아파트, 성당 우방 쪽이 사업시행 인가가 나 있습니다. 그러면 사업시행 인가가 나 있을 때와 관리처분 인가가 나 있을 때 투자 시 주의할 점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시행 인가 단계입니다. 조합 설립 후 인가까지는 교통심의, 건축심의, 도서작성 등 최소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정도 소요가 됩니다. 사업시행 인가 시점에서는 구역 내 부동산이 가장 큰 폭으로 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전 투자자는 매도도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매수자는 감정평가 이후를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이때 비상대책위원회가 강성인지 여부에 따라서 강성이면 사업 자체가 지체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두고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관리처분 단계에서 투자하실 때 주의점입니다. 먼저 이주비 승계를 해야 합니다. 금융기관의 이주비 승계 여부를 확인하는 것은 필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출 규제와 정책 등으로 인해서 기존 이주비보다 적게 승계가 되거나 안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매수하려는 주택이 철거가 된 상태라면 지금 현재 토지만 존재하기 때문에 토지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 납부해야만 됩니다. 현재 철거가 안 된 상태이면 일 점 일 퍼센트의 취득세를 납부해야 되는데, 잔금 전에 만약에 철거해버리면 사 점 육 퍼센트의 토지 취득세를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매수하려는 주택의 가재 도구들은 다 비워달라고 해야 됩니다. 가재 도구들이 있는 상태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 나중에 비용으로 계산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대구 같은 경우에 재개발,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넘어야 할 산이 좀 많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경기가 안 좋은 상황도 있고 미분양도 많은 상황이라서 이 부분이 해소되지 않고서는 재개발, 재건축을 빨리 서둘러서 추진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또한 건축 자재와 인건비의 상승 등으로 인해서 추가 분담금에 대한 부담도 재개발, 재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런 걸림돌 때문에 재개발, 재건축이 시행되지는 않습니다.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이후에는 어느 정도 미분양이 해소되고 인허가 물량이 없는 상태에서 재개발이나 재건축에 대한 추진 속도는 다시 빨라질 수 있다는 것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구가 줄고 있고 추가 분담금 등에 대한 부담이 크지만 기존의 노후도시를 그대로 놔둘 수는 없습니다. 새롭게 단장을 하지 않게 되면 더더욱 낙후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환경도 좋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재개발이나 재건축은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타이밍이 언제인지가 중요한 것이지 시행이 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정말 시행이 되기 어렵다라고 하면 용적률이나 건폐율 등을 완화시켜서라도 아마 재건축이나 재개발은 추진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대구 지역의 재개발, 재건축 단지 중에서 사업시행 인가와 관리처분 인가가 난 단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대구 지역의 재개발, 재건축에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